이상하네. 손도 안 댔는데. 어. 그래서 영을 넣었을 때 상수인 거는 상수 처리하면 되고, 이렇게 일, 일 상수 처리하면 되고, 우리가 아는 극한값이 다 이런 거 배웠잖아. 어. 이런 게 극한값이 다 얼마였지? 일이었잖아. 이 극한값은 다 어떤 꼴의 극한값이었냐면, 자, 영 대입해봐. 영 대입해봐. 뭐분의 뭐?
영분의
그치. 어, 그래서 영분의 영 꼴은 영, 영 되는 애들을 찾아줘야 돼. 어, 그래서 이거 영 되지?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영 되지? 어, 그래서 이 두 개 신경 써서 풀면 끝이야. 나머지는 그냥 다 상수지? 어, 물론 이것도, 이것도 신경 써야 돼. 음. 일단은 이것도 영 되는데 이것 좀 식을 좀 바꿨으면 좋겠거든. 식을 변형하면 돼. 자, 무슨 분? 통분해볼게. 음. 이게 전자칠판이, 전자칠판이라 좀 좁아, 그지? 음, 자, 통분하면 분의 몇이게?
사인 일 더하기 사인
어, 일 더하기 사인 빼기 코사인이야. 써볼게. 일 더하기 사인 빼기 코사인. 음. 어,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이 좀 많거든? 근데 봐봐. 그러면 좀 지워야 되는데. 이쪽 지울까? 응, 이쪽 지울게. 어, 이거 어차피 지우자. 응, 지우고. 어. 그리고 봐봐. 지금 통분했는데, 봐봐. 세타에다 영 넣어봐. 이거 얼마야? 일이지? 오케이. 이것도 이제 무시해도 돼. 이거 일이야. 이거 무시하, 이건 일이니까 무시해도 되고, 자, 이제 무시, 무시하면 안 되는 것만 쭉 써볼게. 자, 무시해, 나머지는 일인 거 다 제외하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것만 써보면, 이거 무시하면 안 되지? 어, 그 다음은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분자의 세타 제곱 있지? 어, 그 다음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분자의 이분의 일 있지? 응. 그 다음 무시하면 안 되는 거 또 남아있는 게 뭐게? 어, 탄젠트. 좋아, 좋아. 지금 이렇게 남아있거든? 응. 얘 계산하면 돼. 계산 어떻게 할까? 어. 자, 탄젠트 하나, 세타 하나. 얼마지? 그치? 지울게. 어. 됐지? 어, 그럼 이거, 이거 하나씩 남은 거야. 어, 혹시 기억나니? 봐봐. 이제 세타에다가 다시 한번 영 넣어봐. 세타에다가 다시 한 번만 영 넣어봐. 자, 이거 얼마야? 그치. 얘도? 어, 자, 쉽게 푸는 법 첫 번째. 영분의 영 꼴일 때 제일 쉽게 푸는 법은? 로피탈. 어, 미분해볼게. 자, 지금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자, 얘를 세타로 미분하면?
이분의
그치, 이분의 일이지? 어, 좋아, 좋아. 그 다음은, 어, 이게 지금 앞단원이잖아. 근데 이제 뒷단원 개념까지 통틀어서 풀라고. 어, 미분하는 거 혹시 기억하려나 모르겠네. 자, 일은 미분하면 사라지지? 외우고 있니? 자, 사인 미분하면?
사인
그치, 그치. 그 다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그치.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사인. 그리고 나서 다시 세타에다가 영 넣으면 돼. 자, 얼마야?
이분의
어, 이분의 일이지? 오케이. 어, 끝난 거야. 답이?
답은? 이분의 일. 끝, 끝, 끝. 어. 자, 첫 번째 풀이 로피탈. 로피탈로 했어. 요거는 서술형 아니고 객관식이면 이렇게 풀고, 자, 두 번째 풀이. 서술형일 때 좀 정석적으로 가야 될 때, 로피탈 쓰지 말라는 학교 선생님도 있거든. 어. 정석적으로 풀어야 될 때 제대로 풀어볼게. 음. 아, 물론 로피탈, 로피탈이 빨라서 이렇게 푼 거고, 제대로 풀자. 제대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음, 어떻게 해야 될까? 보자. <clears throat> 우리가 아는 꼴 생기게 하면 돼. 자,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얼마? 일이지? 요거, 요거 좀 참고해서 풀자. 봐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위아래를 세타로 한번 나눠볼게. 한번 나눠볼게. 봐봐. 이거 지워서 이렇게 봐봐. 세타로 나눠볼게. 봐봐. 얘를 세타로 나누면 제곱 지워줬고, 세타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지? 어. 세타로 왜 나누냐고? 세타로 왜 나눴냐고? 이건 생기게 하려고. 어. 자, 세타로 나눠볼게. 자, 봐봐. 이거 세타로 따로따로 쓸게. 세타분의 사인 세타 더하기 나머지 세타분의로 쓸게. 이렇게 써도 되지? 어, 자, 봐봐. 이건 얼마야? 그치. 그리고 나 이것도 사실 설명했는데, 자, 이거는 유명한 꼴의 극한값이라고 해서 얼마로 수렴한다고 했었지? 이거 또 설명했었는데. 위아래다 뭐 곱하면?
여기가
그치. 일 더하기 코사인에서 하면 이거 이분의 일 돼. 근데 봐봐. 이거는 제곱일 때 이분의 일인다고, 제곱일 때 이분의 일이라고 했던 거고, 이것도 나 설명했어. 이거 얼마로 가게, 얘는. 봐봐. 복습 한번 하자, 그러면. 음. 일 더하기 코사인, 일 더하기 코사인 하면 왜 이분의 일이냐면, 자, 이게 뭐야?
사인
그치, 사인 제곱. 세타도 몇 개야? 그치, 개수가 맞으니까 극한값이 일인 거지? 근데 여기다 영 넣으면 이분의 일이지? 어, 그래서 이분의 일인데 봐봐. 이 버전이랑 거의 비슷한데 세타 개수만 다르지? 그럼 생각해봐. 자, 여기는 사인 몇 개? 근데 여기 사인, 세타는? 어, 봐봐, 봐봐. 세타 하나고 사인 두 개야. 자, 이건 얼마? 어, 일. 근데 봐봐. 지금 보면은 일 더하기 코사인도 곱했고, 지금 사인 하나 남았어. 자, 이건 영으로 보내면 얘는? 어, 그럼 얼마야? 영. 했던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얼마라고? 극한값이? 이게 영으로 가? 영으로 가? 어. 얘는? 어, 그럼 답은? 어, 로피탈 썼을 때랑 답은 똑같지? 알지? 어. 자, 또?
백삼
다음 문제?
백삼십사.
그래. 백삼십사 번. 요거 얘기하는 거야? 어, 그래. 아, 아니지? 연습문제 백삼십사 번? 맞지, 맞지? 어. 이거 맞지? 어, 그래. 어.
<clears throat> 어. 아, 그래. 벌써 이제 뒷단원 풀고 있었구나. 자, 얘를 프라임 해야 돼. 외우고 있어. 시작.
마이너스 삼 사인
그 다음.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그 다음. 어, 그게 얼마일 때?
마이너스
그래? 응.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만족시키는 a를 구하래. 어. 여기까지는 했지? 어. 지우고, 지우고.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자. 마이너스 다 플러스로 바꾸자. 풀, 풀, 풀. 괜찮지? 그 다음은 삼각함수 두 개잖아. 두 개를 하나로 합치자. 그걸 뭐라 그래? 두 글자로? 합성해봐. 시작. 앞에 뭐 써야 돼? 합성 까먹었어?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루트 씌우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쓰면 돼. 사인 쓰고 이분의 루트 삼 쓰고 더하기 코사인 쓰고 이분의 일 쓰면 되지? 어, 자, 이제 이거 합성해줘. 시작. 이 곱하기 사인 사 코 코사 뭐게? 세타 더하기
분의 팔
그러네. 육분의 파이네. 어. 그래서 일단 써볼게. 어. 육분의 파이. 그게 루트 이지? 어, 그게 루트 이지? 어. 아, 그러면 끝났지? 음. 사인 값은 얼마라는 소리?
사분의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사분의 파이면 되지? 어. 그러면 요거 안에 들어온지 확인해야 돼. 어. 세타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사분의 파이면, 어, 들어오지? 어, 답은? 어, 그래. 지금 세타라고 썼구나. 세타 대신 뭐 써야 돼?
A
A 써야지. 어. 그래서 답은?
육분의
뭐라고? 암산해줘.
십일분의
응, 들어오지? 어, 또?
다.
다 했어? 어, 그래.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 잠깐 채점하고 올게. 너무 아픈 거. 어. 그래서 틀린 거 있으면은 제시험 보고 진도 나갈게. 응. 뭐해, 뭐해, 뭐해. 앉아, 빨리. 아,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예? 어, 그래. 어, 어, 어.
응? 그냥 누구한테나 하는 그냥 그냥 내가 누구나한테나 하는 그냥 의심이야. 나 여기 씨씨티비 다 있어. 이거 풀 때 혼자 힘으로 풀었지? 어, 다 확인할 거야. 응. 통과야? 둘 다 통과야? 어. 이거 그냥 뭐 고쳐놓은 거 숙제로 하든지. 어. 다 통과니까. 자, 질문 없으면 진도 나갈게. 어. 음. 맞아. 목미분할 차례였지? 어. 응, 안 보이네. 녹화되고 있나 한번 확인하고. 응. 잠깐만. 응. 해볼게. 어, 잠깐만. 잠시만.